삼원이엔지의 와이파이 온도 조절기는 이 점 사 기가헤르츠의 무선 와이파이로 통신을 주고받으며 스마트폰 앱 하나로 오십 대의 와이파이 온도 조절기를 연결해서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와이파이 공유기의 특성에 따라서 직선거리 백 미터까지 온도 조절기와 접속이 가능하며 제어 기록 데이터는 오 분 단위로 십이 개월간 기기 자체에 저장되고 스마트폰에서 일주일 분량의 기록 보기와 각 기기의 설정값 변경이 가능합니다. 스마트폰의 검색창에 삼십일 이엔지 점 씨오 점 케이알을 검색해서 나오는 삼원이엔지의 홈페이지로 찾아갑니다. 상단에 자료실을 터치하고 와이파이 설치 어플 다운으로 들어가서 에스에프 시리즈 어플 와이파이 온도계 버전 제일 큰 숫자를 터치해서 다운로더 받습니다. 다운로더 받은 파일을 터치해서 설치해줍니다. 스마트폰의 설정으로 들어가서 연결 항목으로 들어갑니다. 와이파이를 터치하면 현재 연결된 것과 연결 가능한 와이파이 목록이 표시됩니다. 여기서 오 기가를 제외하고 제일 감도가 높은 와이파이를 선택해서 연결해줍니다. 연결로 되돌아가서 데이터 사용을 터치해줍니다. 모바일 데이터를 모바일 데이터 사용 안함으로 바꾸어줍니다. 이 설정은 와이파이 앱과 온도조절기의 연결 설정이 완료된 후 원래대로 되돌려주면 됩니다.
설치 완료된 온도 조절기의 세트 버튼과 올림 버튼을 동시에 한번 눌러주면 표시창에 R, S, E, T가 표시됩니다. 올림 또는 내림 버튼을 눌러서 표시창에 Yes가 표시되도록 합니다. 표시창에 Yes가 표시된 상태에서 세트 버튼을 삼 초 이상 계속 눌러주면 표시창에 U, I가 나타납니다. 세트 버튼을 한 번 더 짧게 눌러주면 U, I 표시가 깜박거립니다. 스마트폰에 설치된 앱을 실행시킵니다. 상단에 있는 로그인 항목을 터치하면 로그인 창이 표시되고 로그인을 터치하면 비밀번호 확인 창이 표시됩니다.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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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 영을 여덟 번 입력해주고 확인을 터치해주면 로그아웃과 비밀번호 수정이 나타납니다. 원하는 여덟 자리 비밀번호로 바꾸어줍니다. 상단의 항목 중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연결된 와이파이를 확인하고 와이파이에 비밀번호가 있으면 입력해줍니다. 엔터를 터치한 다음 아래쪽에 있는 기기 등록 시작을 터치해줍니다. 등록할 온도 조절기의 번호를 터치하면 필수 확인 사항이 나타나고 온도 조절기의 표시창을 확인 후 U, I 표시가 깜빡이면 깜박입니다를 터치해줍니다. 데이터 기입을 터치해주면 자동으로 연결이 시작됩니다. 연결이 완료되면 온도 조절기의 표시창이 현재 온도로 바뀝니다. 앱을 실행한 후 모니터링으로 들어가면 연결된 온도 조절기 각각의 작동 상태를 표시해주는 출력 표시 램프와 붉은색 큰 숫자의 현재 온도, 그 오른쪽에 흰색 작은 숫자의 희망 온도, 기기의 고유 번호를 볼 수 있습니다. 기기의 과거 온도 내역을 보고 싶으면 오른쪽에 기기 번호 가기를 터치합니다. 기기의 세부 내역창에서 현재 온도를 길게 눌러주면 약 오 분 간격의 과거 온도 변화 기록을 볼 수 있습니다. 확인 후 돌아가기를 터치해서 빠져나오면 됩니다. 각 항목의 설정을 바꾸어 주려면 로그인이 필요합니다. 로그인 후 모니터링을 터치하면 설치된 온도 조절기가 표시됩니다. 모니터링 화면에서 각 기기의 희망 온도를 터치해서 바꿔주거나 기기 번호 가기를 터치해서 개별 채널에 진입 후 현재 온도와 희망 온도, 상, 하 경보 온도 각 항목을 터치해서 설정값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로그인 후 모니터링으로 진입해서 그룹 일을 삼 초 이상 누르면 그룹 지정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각 기기를 원하는 그룹으로 지정해주고 모니터링으로 다시 진입하면 그룹 지정이 완료됩니다. 각 그룹의 모니터링은 모니터링 화면을 좌우로 밀어서 볼 수 있으며 각각의 기기 또는 그룹 전체 기기의 희망 온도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특정 기기를 작동 중지시킬 때는 로그인 후 모니터링으로 진입합니다. 작동 중지시키려는 기기로 들어가서 작동 상태 표시 램프를 삼 초 이상 누릅니다. 동작 정지 설정 화면이 뜨면 정지 요청 아래 내용을 확인함, 확인을 차례로 누릅니다. 정지 요청된 기기의 표시창이 오프로 바뀌고 기기가 작동 중지됩니다. 다시 작동시킬 때는 스마트폰의 앱에서 정지 요청을 동작 요청으로 바꿔서 다시 동작시키거나 기기의 세트 버튼을 한번 눌러주면 원래대로 복구됩니다. 설정 화면에서의 기기 사용 체크 해제는 동작 정지가 아니라 모니터링만 하지 않게 됩니다. 설정 화면에서 초기화를 삼 초 이상 누르면 초기화 창이 뜨고 여기서 초기화 시키면 기기의 등록과 휴대폰에 저장된 가동 내역 데이터가 삭제됩니다. 기기는 자체에 설정된 상태의 작동을 계속하지만 휴대폰 앱에서 관리할 수 없게 됩니다. 앱에서 다시 관리하려면 기기 등록을 다시 해주어야 합니다.